보리를 어떻게 싹내요, 이걸?
어찌 싹내요. 한 서너 시간 담갔다가 건져놨다가 하룻밤 자고서 또 흥겨서 놓고 또 하룻밤 자고 흥겨놓고, 아, 싹날 것 같으다.
그냥 물 부어 놓으면? 네. 네.
니얼은 널이었다 하면은 이제 흥기지 말고 내일 널어야지. 내일 널 거 저녁에 흥기면은 이틀을 널 거 사흘 널어도 안 말로.
예.
보리가 물 먹어서.
숨쉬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내일 널어야겠다 할 때는 흥키지 말고 아침에만 흥켜서 놓으면은 보리가 이제 뽀얗지.
아줌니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고요?
호랭이띠, 호랭이띠.
호랭이 뛰면은 몇 년생이요? 38년생이요?
아니지. 40년생이지.
40년?
40년생이 내가 호정이면 줄었어.
일제강점기 때 태어나신 거 아니요? <laughs>
어때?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는 다 일본 놈들 쫓겨 들어가는 것도 다 아는데.
그래요?
그럼. 언 나이는 지금 7이요.
97?
87.
87?
그러니까 일본 놈들 쫓겨 들어가는 것도 다 알았지. 6.25 때 지난 일도 다 얘기하면 쟁일에도 다 얘기해요. 하나도 안 잃어번지는데 지금 한 거는 잃어번질 때가 있어.
네. 근데 뭘 드셨길래 이렇게 건강하신 거예요? 정정하시고.
먹은 것도 개똥구녕 국수.
<laughs>
내 원력을 잘 타고난 거야 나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형제가 우리 언니 할래 우리 동생들 할래 사형제인데 내가 구중 튼튼이요.
네.
우리 막내 동생은 맨날 골골이요. 지금 78인데 걔는 노다지 골골이에요.
나는 어디 아파본 적이 없는데 지금 다 일을 너무 많이.
아줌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나이도 조금 먹었는데 이렇게 아프네.
조금 먹었는데?
예.
<laughs> 조금이 얼마요?
나?
네.
77.
71거.
10년 차이 나랑.
아, 10년 차이셔?
응.
네. 88년생 70.
이거를 또 쌀하고 쌀 삭힌 거랑 해야 돼요? 꼬도밥이랑?
그렇지. 아이 잘하네.
아니, 그 얘기만 들었지.
응. 먹어보도 아니시요?
네.
어허.
사 먹어야지, 슈퍼 가서.
하려면은 제대로 하려면 찹쌀 담갔다 쪄서 해야요.
응.
쪄서 해야 돼?
그럼 밥을 해서 하면 질어.
하루 걸려.
다 쌀이 퍼져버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그냥 모르겠어. 그래서 밥통에다 그냥 밥통에다 알았어.
예, 그렇기도 해요. 쉽게 하려면 근데 쪄갖고 해야 찹쌀이 퍼지지 않고 동동 떠.
응. 아, 찹쌀로 해야 된다고요?
찹쌀로 해야 감주는 최고 맛있어요.
음,
맵쌀로 하면 색깔이 푸르스름하고 찹쌀로 하면 노르스름하고 그래요.
응.
하는 게 다 틀리니까.
아,
찹쌀로 해야야 감주는.
맛있게 해서 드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면 뭐 이제 나는 건강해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신랑은 나하고 한동감인데 17년째 들어놓으니 내가 죽으라고 안 컷이요?
응. 응. 에이, 그래. 100년, 100년 외로 하셔야지.
내가 어떤 때는 소리라면 구신들 뭐 먹고 사느냐고 소리를 박박 지르고.
저기 뭐야, 상 줘야 돼, 상. <laughs>